네, 안녕하세요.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단호박팀 발표를 맡은 최다은이고요. 저희는 선도소프트에서 제안해주신 LLM 기반 통계 분석 및 보고서 생성 서비스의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왼쪽을 보시면 직장인의 70%가 보고서 작성 스트레스가 심하다는 기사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따로 설문조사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설문조사 결과 시각화 자료 생성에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결과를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시각화 자료 생성에 중점을 두고 진행하였습니다. 기존 보고서 생성 서비스의 경우 한글 파일 보고서 지원 서비스가 부족합니다. 왼쪽을 보시면 written 같은 경우 파일 업로드란에 엑셀이나 CSV 같은 데이터 파일이 업로드 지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일 형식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줄글 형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용자가 또 다른 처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챗GPT 같은 경우에 챗GPT에게 엑셀 파일을 제공해주고 한글 보고서를 생성을 요청했을 때 한글 보고서가 아닌 워드 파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고, 또한 전처리되지 않은 데이터를 줬을 때 이 아래 표나 그래프가 깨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분석 결과 및 시각화 자료를 자동 생성해주고 한글 파일 기반으로 자동 보고서를 생성해주는 시스템인 한보고 서비스를 구축하였습니다. 전반적인 시스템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자의 query문을 기반으로 통합 DB를 참고하여 에이전트들이 응답을 생성해줍니다. 이렇게 생성된 응답을 기반으로 JSON 에이전트가 JSON 파일을 자동으로 생성해주게 되고, 이 파일을 기반으로 XML 파일이 수정되며 보고서가 생성됩니다. 프로젝트 진행 전에 저희는 총 두 가지 모델을 선정했습니다. 처음으로 embedding 모델인 Qlab 버전 1을 선정하였고, 두 번째로 LLM 모델에서는 성능 및 효율성이 높은 Qwen3를 선정하였습니다. 웹 UI를 따라가 보며 적용되어 있는 기술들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활용 데이터 검색 부분입니다. 사용자는 원하는 키워드를 입력하면 그에 맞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활용 데이터 검색 부분에서는 벡터 유사도 검색과 문자열 정규화를 활용하였습니다. 왼쪽에 예시를 보시면 사용자가 대학교를 검색할 때 대학교가 아닌 오타를 냈을 경우에도 결과물이 전라북도 대학교 면적 데이터 파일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아래 예시를 보시면 시군구 사이에 특수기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자가 특수기호를 입력하지 않고 그 자리에 띄어쓰기로 검색을 했을 때도 결과값이 잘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 자동 전처리 부분입니다. 사용자가 업로드한 파일에 다중 column이나 병합 셀이 있을 경우 모델이 데이터 분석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사용자가 업로드한 데이터 파일을 기반으로 전처리를 진행하는 코드를 구현하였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전처리가 진행된 이후에는 사용자가 확인할 수 있도록 데이터 파일 미리 보기라는 웹 UI 상에 띄울 수 있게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보고서 분석 결과 부분입니다. 사용자가 선택한 데이터 크기가 너무 클 경우에 LLM이 이를 모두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고서에 필요한 정보만 선별 및 추출하여 모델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처음에는 기업에서 제시한 RAG 도입을 고려해 보았으나 RAG는 정형 데이터보다 문서형 데이터에 적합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정형 데이터 분석을 활용하는 저희의 사이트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선행 연구를 조사해보던 중 SQL query 생성 기술을 활용한 데이터 추출 논문을 확인하였고, 이 기술을 저희의 서비스에 적용하였습니다. 앞에서 SQL query문을 통해 뽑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리포트 에이전트가 데이터 분석 결과를 생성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데이터 분석 결과는 Markdown 형식으로 나오며 이 Markdown 형식의 결과는 웹 UI상의 챗봇의 답변칸에 뜨게 됩니다. 또한 데이터 분석 결과에서 있는 표를 기반으로 그래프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그래프를 생성할 때는 앤드루 아벨라의 차트 선택 가이드를 통해 그래프의 일관성을 유지시켜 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한글 보고서 생성 부분입니다. 한글 보고서 생성 과정에 앞서 HWPX 파일 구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WPX 확장자명을 zip 파일로 변환하게 되면 오른쪽 아래와 같은 파일 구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파일 중 저희는 문서 본문 내용을 저장하는 XML 파일을 수정하여 한글 보고서 양식을 만들었습니다. 한글 보고서 자동 생성의 전반적인 구조입니다. 분석 보고서 응답과 JSON 구조화 기준을 제시한 것을 JSON 에이전트에 넘겨주면 JSON 에이전트 모델이 자동으로 JSON 파일을 생성해주고 이 파일을 기반으로 XML 양식이 자동적으로 수정되어 최종적으로 한글 보고서가 생성되게 됩니다. 이 과정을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델 응답이 JSON 파일로 변환되는 과정입니다. 모델의 응답과 출력 형식을 지정해주는 Pydantic output parser를 JSON 에이전트에 전달하면 JSON 파일이 자동으로 생성되게 됩니다. 이 JSON 파일이 만들어질 때 LLM의 응답을 그대로 가져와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모델을 거쳐서 검증 과정과 보고서 형식에 맞게 수정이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JSON 파일을 기반으로 XML 파일로 자동 변환이 되게 되고 이 파일을 기반으로 한글 보고서가 생성이 됩니다. JSON 파일은 클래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있는 클래스를 기반으로 타이틀 부분은 한글 파일의 타이틀 부분 양식에 삽입되며 토픽 부분은 한글 파일의 토픽 부분 양식에 삽입됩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진 XML 파일을 가지고 한글 보고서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총 두 가지의 보고서 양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기본 보고서 양식을 만들어 보았고, 두 번째로는 전북대학교에서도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보고서 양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의 과정을 통해 최종적으로 생성된 보고서를 한눈에 확인해 보시면 첫 번째로 어떤 사용자가 이용해도 정형화된 양식을 제공하며, 두 번째로 제목, 서론, 본론 등에 맞게 정해진 구조에 맞게 내용이 삽입됩니다. 또한 시각화된 표나 그래프 등이 자동으로 해당 내용 아래쪽에 삽입되며 표의 경우 중앙정렬이나 색상, 캡션 같은 것들이 자동으로 삽입됩니다. 그리고 분석 그래프 같은 경우에도 아래쪽을 보시면 캡션이 자동으로 삽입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 서비스에 비하면 저희의 한보고 서비스가 한눈에 봐도 보고서 생성 수준이 고도화가 됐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의 한보고 서비스를 활용하시면 보고서 생성이 자동화되기 때문에 업무 효율이 증가하게 되고, 두 번째로 기관별로 맞춤 양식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API가 아닌 로컬 모델을 사용하였기 때문에 보안성이 확보되며 공공기관과 같은 폐쇄망 환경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기술 제안을 준 기업 담당자분과 함께 기술 논문을 공동 작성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연 영상 보시겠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데이터 파일을 선택 가능하며 업로드 또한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용자가 업로드한 파일에 원래는 병합셀이 있었지만 자동으로 전처리된 것을 미리 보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query를 요청하면 스트리밍 형식으로 분석 결과가 출력됩니다. 또한 사용자는 그래프 생성 여부를 선택 가능합니다. 한글 보고서 생성 시 사용자가 표나 그래프의 포함 여부나 양식 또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생성이 완료되면 다운로드 버튼이 뜨게 되고 상태 파일을 다운로드 했을 때 분석 보고서가 나오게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데이터 LLM이 아까 전에 엑셀 파일에서 multi column 같은 경우는 LLM이 인식을 못 하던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CSV 파일로 바뀌는 과정에서 통합 셀이 있을 경우에 이게 그게 널 값으로 넘어가게 돼서 아까 앞에서 보셨던 것과 같이 이렇게 시점이 2011년으로 통합이 돼 있는데 이제 LLM은 첫 열에만 적용이 되고 나머지 열에는, 아니 나머지 행에는 이제 널 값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저는 옆에 대표님이 말한 것처럼 저는 이 시스템을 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아까 전에도 뭐 보안성까지 유지했다고 하셨는데 공무원들이 굉장히 필요한 시스템이에요. 예. 지금 새올행정과 연계가 된다 했을 때는 공무원들의 일이 절반으로 줄어들 것 같은 아이디어도 좋고, 다만 선도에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제가 못 갖고 온다는 게 좀 아쉽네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선도를 잘 알아서 그러는데 그 UI UX 아까 시연하는 영상 보니까 그 화면 설계 선도에서 도와준 거죠.
네. 네. 아니요. 제가 직접 했습니다. <laughs>
퍼블리싱을 그러면은 직접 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휴, 상당히 잘하는데. 네. 세 명이서 3개월 수행한 건데.
거의 매일 만나가지고 해가지고 <laughs> 조금 결과물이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잘했어요. 상당히 잘했고. 아, 근데 아까 화면이 딱 그 최인호 상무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게 Streamit을 쓰다 보니까 Streamit의 화면 구성이 조금 제한돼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비슷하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수고 많았어요. 진짜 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질문하는 건데요.
네.
보고서 장수, 보고서를 만들어주잖아요, 자동으로.
네, 맞습니다.
궁금해요. 몇 장 정도 항상 만들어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보고서라는 게 요약해서 적는 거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프롬프트를 통해서 글자 수를 제한을 해서 2장에서 3장 정도로 결과물이 나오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도 좀 탄력적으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와서 질문을 드리는 거거든요. 아마 반드시 그렇게 했다면 반드시 그 토큰 수에 따라서 늘어나고 줄어들, 그래서 보고서가 많다 그래도 또 잘 된 거냐 그렇게 볼 수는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적다고 해서 또 잘 못 된 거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고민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지금 보고서 저번에도 예선전 질문 때도 했었는데 예선전 때도 많은 기관에서 많이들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물론 적용할 수 있는 열심히 하신 건 저도 인정합니다. 열심히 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 좀 있었으면 좋겠고, 과연 근데 그 보고서가 아까 좀 그 수치적으로 요약할 때 아까 다른 팀에서도 그 얘기를 한 것 같은데 hallucination을 어떻게 또 처리할 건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수치나 금액 같은 게 있었으면 굉장히 그게 치명적인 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고민이 있으면 어떻게 처리해, 고민해봤으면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가 모델을 파인튜닝을 하거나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델의 성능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이것까지 고민은 해보긴 했지만 이제 해결까지는 못했습니다. 시간적으로 이제 부족하기도 했고.
이것도 1억 부르세요.
<laughs>
네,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단호박 팀의.